국민희망저널 월간 십사 페이지. 정전 칠십 주년 한반도 안보를 생각한다. 장삼열 박사, 한미안보연구회 사무총장, 정치학 박사. 세계 곳곳에서 국익가치와 이념이 충돌하면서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던 국제질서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하면서 세계 경제가 흔들리고 미국과 중국 간 갈등이 고조되면서 지정학적 불확실성 중대되는 국면입니다. 이 와중에 북한은 국제사회와 대화를 단절한 채 핵과 미사일 능력 고도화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사십여 차례에 걸쳐 미사일을 백여 발 발사했으며 올해도 벌써 열네 차례나 미사일 도발을 해서 이것이 한반도의 실질적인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정전협정 체결 칠십 주년이면서 한미 상호 방위조약 조인 칠십 주년인 뜻깊은 해입니다. 정부는 이를 기념하고자 정전협정과 한미동맹 칠십 주년 행사를 다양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전 칠십 주년을 맞는 역사의 변곡점에서 한반도의 안보를 생각해봅니다. 첫째, 육이오 전쟁에 대한 올바른 이해입니다. 육이오 전쟁은 천구백오십 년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일어난 민족사의 비극입니다. 우리는 사상자 이백만 명과 이산가족 천만 명이 발생했고 전 국토가 파괴되었습니다. 또한 서울 함락, 낙동강 방어선, 인천 상륙작전, 평양 점령과 압록강 도발, 통일을 눈앞에 두고 중공군의 개입으로 일사후퇴, 지루한 고지전과 휴전협상, 칠십 년 전 전쟁의 파노라마가 생각납니다. 천백이십구 일간의 전쟁을 마무리하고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휴전협정에 조인했습니다. 이로써 삼팔선이 휴전선 엠디에이로 단지 이름만 바뀌었습니다. Freedom is not fair, 육이오 전쟁의 생생한 교훈입니다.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이십이 개국이 전투지원과 의료지원을 했으며 국군 육십이만여 명과 유엔군 십육만 명이 전사하거나 부상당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참전용사의 희생과 헌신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기회에 전쟁의 원인과 주동자를 확실히 규명해야 합니다. 구소련의 비밀문서가 공개되면서 누가 육이오 전쟁의 주범인지 밝혀졌습니다. 소비에트 체제 연구자 에덜스비 박사는 육이오 전쟁의 주동자는 김일성, 설계자는 스탈린, 지원자는 마오쩌둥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직도 한반도 전문가 커밍스의 수정주의 이론에 동조하며 북침설을 믿는 국민이 있는데 정전 칠십 주년을 계기로 더는 논란이 없었으면 합니다. 둘째, 한미동맹과 연합방위태세의 강화입니다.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대비하라는 로마의 전설가 베케디우스의 외침이 들려옵니다. 한미동맹과 주한미군 그리고 연합방위체제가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다시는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비태세를 강화해야 합니다. 한미동맹은 지난 칠십 년에 걸쳐 역내 평화와 번영의 핵심으로 이바지해왔습니다. 칠십여 년간 때로는 갈등과 부침이 있었지만 한미동맹은 발전한 진화를 거듭했습니다. 한미정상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워싱턴 선언을 채택하, 채택해 확장 억제를 통한 강력한 상호방위 조약과 굳건한 연합방위 태세를 재확인했습니다. 단순한 군사동맹으로 시작된 한미동맹은 한미가 공유하는 자유와 민주주의 등 보편적 가치를 토대로 글로벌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셋째, 유엔군 사령부의 활성화입니다. 유엔군 사령부와 유엔사는 육이오 전쟁 발발 이후 유엔 안보리 결의로 설치된 국제조직입니다. 군사정전위원회와 중립국 감독위원회 등을 통해 북한과 정상급 회담, 회담, 비무장지대 관리 등으로 한반도 정전체계를 유지관리해왔으며 이것이 한반도의 평화를 담보하는 대북 억제력의 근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는 북한의 평화 위장전술에 맞장구치고 종전선언에 집착하여 유엔사 무용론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종전선언은 전쟁 당사국 간에 전쟁 상태가 완전히 종료됐음을 확인하는 공동의 의사표현으로 국제사회에 공표하는 행위입니다. 북한이 핵과 미사일로 전 세계의 평화를 위협하고 남북긴장이 지속하는 한 섣부른 종전선언이나 평화협정은 한반도의 안보에 차충수가 될 수 있습니다. 유엔사는 한반도 유사시 언제든 임무를 수행할 준비인 시스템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경험했듯이 이제는 전쟁이 일어난다 해도 안보리 상임이사국의 거부권 행사로 유엔군 파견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따라서 유엔사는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달성할 때까지 주어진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합니다. 지난 오월에 한국 유엔사 친선협회가 창립되었습니다. 일 점 오 트랙 차원에서 유엔사를 잘 지키고 후원하는 역할을 기대합니다.
정전 칠십 주년을 맞이해 육이오 전쟁을 바로 알고 한미동맹과 연합방위태세를 강화해야 합니다. 아울러 유엔사를 활성해 유사시 선제적으로 대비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안보를 확실히 지키는 길입니다. 정전 칠십 주년 한반도 안보를 생각한다. 이 글은 장삼열 박사, 한미안보연구회 사무총장 정치학 박사님이십니다. 정전회담장 왜 판문점이었나? 국민희망저널 십육 페이지. 신종태 박사, 한국군사문제연구원 객원연구원, 전 조선대학교 군사학과 교수, 충남대학교 대학원 군사학과 졸업, 군사학 박사. 육이오 전쟁이 고지전으로 치닫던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유엔군과 공산군 사이에 정전협상이 진행되었습니다. 유엔군 사령관 이지에이 장군이 처음 구상한 회담 장소는 원산항에 정박할 예정인 덴마크 병원선 유틀란디아호였습니다. 이에 대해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이일 김일성과 펑더화이 중공군 총사령관은 회담 장소를 개성으로 제의했습니다. 쌍방간 총성을 멈추라는 단순한 정전회담을 생각했던 미국 정부는 덜컥 그 제의를 받아들였습니다. 고도로 계산된 공산 측의 회담 전술에 처음부터 말려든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십오일 공산 측은 개성을 중심으로 반경 오 마일 구 점 일오 킬로미터의 원형 중립지대를 설정하자라고 제의했습니다. 당시 압도적인 전투력을 갖춘 유엔군이 다시는 개성을 통과하여 북진하지 못하도록 쐐기를 박으려는 공산 측의 교묘한 술책이었습니다. 미국의 애치슨 국무장관은 개성을 회담 장소로 수락한 것은 유엔군의 성의 표시이나 공산 측도 이에 응하여 성의 있는 태도로 나올 것으로 기대한다고 언명했습니다. 그러나 정전회담은 시작도 하기 전에 공산 측의 생트집으로 지연되었습니다. 공산 측은 유엔군 병사들의 회담장 주변을 공격했습니다. 공격했다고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다가 급기야 유엔군의 중립협정 위반 사례를 날조하여 협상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개성의 중립화는 적의 전력 증강에 대한 유엔군의 군사작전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유엔군은 억지를 부리는 공산 측을 달래고자 천구백오십일 년 팔월 구일 개성지역 중립화를 다시 한번 보장했습니다. 회담 장소를 개성으로 정한 일은 유엔군의 중대한 전략적 과오로 남았습니다. 배째라는 식의 공산주의 전술을 간과하지 못한 유엔군은 이어서 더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육일에 유엔 측이 회담 장소를 개성과 개성이 내봉장에서 훨씬 남쪽에 있는 판문점으로 옮겨지고 제안한 것입니다. 공산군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개성을 완전히 장악했고 더 나아가 판문점 주변의 넓은 평야지대까지 차지하였습니다. 한국 측은 회담 장소가 개성보다 더 남쪽인 판문점으로 내려온 것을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회담 장소를 옮겼는데도 공산 측은 집요하게 중립협정 위반을 물고 늘어졌습니다. 공산 측은 회담장에서 원래의 삼팔선 군사분계선을 주장하면서도 이선 남쪽의 개성은 포기하지 않는 나라는 황당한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유엔군 측은 뒤늦게 만약 개성이 중립지역에 포함되지 않았다면 이미 아군이 점령했을 것이다. 서울의 안정을 위해서 개성은 군사분계선에서 이남에 포함되어야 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에 이상조 북한 대표는 서울 방어를 위해 개성이 필요하다면 우리는 평양 방어를 위해 더 많은 남쪽 지역이 필요하다고 응수했습니다. 유엔군 측은 아군이 점령한 삼팔도선 이북의 서해도서를 양보하는 대신 개성 연백 지역을 차지하려고 했지만 공산측은 한마디로 거절했습니다. 결국 유엔군은 개성 지역을 전투 한번 치르지 못하고 고스란히 적의 손에 넘겨주었습니다. 정전협상은 지루한 힘겨루기와 끝없는 말싸움으로 이 년간 계속되었습니다. 백오십구 회의 회담과 오백칠십오 회의 공식회의를 했으며 천팔백만 자의 단어를 주고받았습니다. 회담 기간 중 전선의 변화는 정심 이십 킬로미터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드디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정전협정이 조인되자 전 전선에서 저녁 열 시를 가해 총성은 멈추었습니다. 김일성은 주민들에게 적가버린 담판에서 만 삼천 킬로미터 즉 북한의 일 대 이십에 해당하는 넓은 평야를 확보했다고 대대적으로 선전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정전협정 무효를 주장하면서 전쟁 이전 남한 영토였던 개성 옹진반도 한강 삼각주의 반환을 요구했지만 이 주장에 귀를 기울이는 국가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임진강 북방 휴전선 전방 대 아래에 넓, 펼쳐진 넓은 평야지대를 볼 때마다 우리가 힘이 있었더라면 개성을 포함한 눈앞에 문전옥답이 대한민국 영토가 되었을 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정전회담장이 왜 판문점이었나? 신종태 박사, 한국군사문제연구원 객원연구원입니다. 충남대학교 대학원 군사학과 졸업했습니다. 군사학 박사입니다.
자유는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자유는 없습니다. 유엔 이십육 개국의 도움과 육십사 개국의 경제 도움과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과 다부동 전투의 영웅 백선엽 장군의 영도력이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공산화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잘 살 수 있었던 것은 유엔의 도움과 미국의 원조와 이십육 개국의 참전군인으로 인해서 이 나라의 유가가 공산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한미 방호조약이 굳건하게 맺어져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미국과 유엔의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 언론의 자유와 여행의 자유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모든 자유를 우리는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우리는 한미동맹이 굳건히 서야 됩니다. 연합사를 해체하라고 부르짖는 미국 이 주사파 사람들, 정치가들, 민노총, 전교조, 언론노조, 그의 수많은 간첩들, 김정은을 찬양하는 정치가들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공산화되어가는 현실점까지 갔습니다. 우리 국민 각 개개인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상기하자 육이오. 우리는 결코 육이오 전쟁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학도국병과 군인들, 탱크 하나 없는 상황에서 휘발유에 불을 붙여서 목숨을 내걸고 싸웠습니다. 학도국병 열여섯 살, 열아홉 살 학도국병으로 자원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이 나라가 공산화된 걸 막기 위해서 생명을 내걸고 어린 소년과 소녀들이 죽었습니다. 이 나라는 우리의 육이오 전쟁을 치렀던 어르신들과 유엔 이십이 개국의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결코 공산화되었을 것이고 결코 이거를 이야기하는 저 자신도 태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나라를 살렸던 미국과 한미연합사 또 유엔의 도움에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자녀들에게 국가안보와 역사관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